국형걸 교수님의 가장 대중들도 알만한 프로젝트는 팔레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건축 첫 책에서도 그 팔레트 프로젝트가 가장 인상 깊었거든요. 그리고 그 문화역 서울에서 전시된 것도 그렇고 그 이야기를 꼭 이번 유튜브 촬영할 때 교수님께서 좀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레트라는 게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써왔던 건 이제 플라스틱 팔레트예요. 제가 재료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었고, 그거를 특히 이런 모듈식의 재료 이런 거에 원래부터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 재료를 다루는 거, 그리고 어떻게 그거를 구축하냐, 그런 부분들에 관심을 갖고 시작한 거는 벌써 지금 뭐 2025년이니까 한 제가 2012년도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 건축 작업을 시작을 할 때쯤 그 팔레트를 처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전부터 뭐 알아서는 아니고, 그때 이제 그 건축가로서 어떤 경험이나 이런 게 그 당시에는 별로 없다 보니까 그 누가 뭐 이런 건축 프로젝트를 저한테 의뢰를 할 일도 없고 작은 설치일들부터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설치일들인데 그때 당시에 미술관에 그 재활용 자재로 공간을 꾸미는 거를 이제 의뢰를 받았는데, 재활용 자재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그 당시에 많이 쓰는 것들이 우유 박스 아니면 플라스틱 의자 같은 거, 타이어 뭐 이런 것들 흔히 상상할 수 있는 그 재활용 자재들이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하는 거는 하고 싶지가 않았어서 그때 막 찾아보고 리서치를 해보고 하다가 우연히 발견하게 됐어요. 플라스틱 팔레트가 보통 물건을 적재할 때 쓰죠. 그게 이제 임대도 된다는 걸 알았었고, 모듈 자체가 1100에 1100에 150, 그러니까 딱 기성품화된 모듈이 되게 건축적인 사이즈로 활용 가능해 보이더라고요. 뭐 대략 한 1m 내외고, 그리고 높이도 뭐 두 개면은 한 30cm, 15cm 단위로 이게 떨어지니까는 이게 뭐 활용해 볼 만하다는 생각에 그때 당시에도 팔레트 몇 개를 일단 주문을 해가지고 얘를 어떻게 하지 궁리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모든 재료를 쓸 때 직접 다뤄보고 쓰거든요. 그래서 그때 팔레트로 전시를 했는데 그 전시가 좀 성공적이었어요. 그걸 쌓아가지고 수평으로 쭉 쌓아가지고 양쪽으로 된 극장을 만들었는데 호응이 굉장히 좋았었고, 임대로 했어요. 장당, 지금은 많이 올랐겠지만 장당 정도? 이런 단가 공개하면 안 되는데 지금은 많이 비싸졌어요. 그때 1000장을 임대에다가 빌려다가 그거를 했었는데, 그걸 보고서 대구미술관에서 또 요청이 왔었어요. 인상적이어서 그런 비슷한 거를 또 해달라. 재료는 자기들이 그냥 사주겠다. 그래서 팔레트 1000개를 사주겠대요. 그리고 와서 그냥 꾸며만 달래요. <laughs> 그래서 되게 흥미로운 제안이었죠. 한번 가서 그 공간을 또 꾸며서 거기서도 굉장히 호응이 좋았어요. 근데 거기는 이제 구매를 해버리니까 한번 쓰고 아깝잖아요. 어쨌든 그걸로 공간을 한번 만들고 그게 아까우니까 끝나고 나서 한두 달 있다가 한번 또 더 해달래요. 그래서 또 했지요. 그렇게 연속으로 계속 하게 된 게 그때가 이제 시작이었는데, 그때 대구에서 그래서 두어 번 그렇게 전시를 하고 계속 재활용 가능한 자재이기 때문에 물론 팔 수도 있는데 그게 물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둘 데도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어디 적재에 두다가 전시가 운 좋게도 여기저기서 요청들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안양의 단원미술관 쪽으로 연결해줘서 대구에 있던 팔레트가 안양으로도 갔었고요. 그 팔레트가 또 저기 문화역 서울에서도 요청을 받아서 그쪽으로도 옮겨갔어요. 그러니까 팔레트가 전국 투어를 다녔죠. 그래서 전국 투어식으로 여기저기 미술관들, 행사장들을 여러 군데를, 그래서 팔레트 한 번 구매한 걸로 전시를 여러 번 하고 나름 그쪽에 기여를 했죠. 그러니까 돈 안 들이고 당연히 운반비와 설치비는 들지만 같은 팔레트를 계속 써먹으면서 그 써먹을 때까지 써먹다가 결국은 마지막에는 그게 팔렸죠. 중고로. 어디에선가 마트의 바닥에 제 팔레트가 굴러다니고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작은 공간 할 때도 있는데 크면은 제일 제가 해봤던 것 중에 제일 컸던 게 수원에서 그 한국 지역도서전이라는 건데 나름 뭐 그 당시에 영부인도 오시고 큰 행사였어요. 그래서 화성 광장, 거기 행궁터 광장에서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제일 많이 썼어요. 팔레트를 2,400장을 썼어요. 행사장, 뭐 공연장 만들고 거기에 파빌리온 같은 거 만들고 전시공간 만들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크게 한 적도 있었고 작게는 뭐 한 700, 800장 갖고 작게도 한 적도 있고, 지금까지 그래서 팔레트로 1년에 한 두세 개 정도씩 지금까지 한 20몇 개 프로젝트를 해왔었어요. 사람들한테 알려진 프로젝트도 있고 제가 뭐 특별한 게 없어서 공개를 안 한 프로젝트도 있어요. 근데 팔레트를 할 때 한 번도 똑같은 걸 그대로 재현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에 수평 쌓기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벽을 세우면서 수직 쌓기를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벽을 세우는 방식을. 이게 팔레트가 팔레트하고 케이블 타이 딱 두 가지 재료밖에 안 들어갑니다. 거기에 다른 부가적인 구조재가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자체적인 구축으로만 얘를 세우기 때문에 벽돌 쌓기랑 비슷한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높게 쌓을 수도 있고 수평으로 쌓으면 계단이나 아니면은 쉼터 공간으로 응용이 되기도 하지만 세로로 하면은 어떤 스크린이나 벽이나 어떤 가림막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엮어 쌓기라고 제가 이렇게 두 겹으로 얘를 짜서 쌓는 방식도 개발을 했었어요. 그리고 얘는 또 지붕을 못 세우나 해서 지붕 세우는 방식을 또 고민을 해봤었고요. 다른 한 번은 또 얘를 파빌리온식으로 이런 쉘터를 만들 수 없을까 해서 또 그 고민을 한 프로젝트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매번 프로젝트를 할 때마다 계속 얘를 디벨롭을 시켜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팔레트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여러 군데서 계속 새로운 요청이 들어오고 할 수 있었던 이유이지 않을까. 그건 이제 건축도 마찬가지인데 계속 스스로 계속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 팔레트 프로젝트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팔레트 홍보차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재활용 자재예요. 굉장히 친환경적이에요. 얼마나 친환경적이냐면 이게 중고를 그대로 사오기도 하고 새 걸 갖다가 해서 중고로 팔기도 하는데 부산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폐기물이 케이블 타이 끊어진 거 그거 전시나 행사가 끝나고 나서 저희가 치울 게 딱 그 쓰레기 봉다리 한 봉다리밖에 안 나와요. 그만큼 그 폐기물 제로인 프로젝트죠. 보통 전시나 행사장 하면은 무대 하나 만들고 그 전시 가벽 하나 하고 하면 다 목공으로 만들거든요. 그 목공 만들고 나면은 그거 폐기물이 어마어마해져요. 다 합판으로 하거나 각 파이프 각재가 나오고, 팔레트는 그냥 쓰레기 봉다리 하나면 끝나거든요. 그만큼 이제 친환경적이고 바로 재활용되고 그러한 자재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장점, 경제성과 효율성이죠. 팔레트 설치 제가 항상 갖는 원칙은 딱 1000개 분량, 물량 1000개라고 하면은 딱 이틀에 설치가 돼요. 이틀. 그리고 철거 하루 딱 한 8명에서 10명 인력이 투입이 돼서 이틀 동안 한 1000개 정도 조립이 되고, 그러고서 철거는 딱 한 반나절이면 끝나거든요. 물론 이게 2000개 된다 그러면 한 3, 4일 걸릴 수도 있는데 그런 효율성도 좋고 경제성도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물론 요즘 모든 물가가 올라서 좀 그렇지만은 경제성도 좋고. 세 번째 장점은 사람들이 팔레트 공간에 가면은 굉장히 친숙해해요. 친숙해 한다는 게 얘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밟을 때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면서 약간 탄성도 있어서 특히 아이들 공간에 굉장히 좋아요. 아이들이 일종의 블럭놀이, 레고나 블럭놀이 하는 공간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 팔레트 공간을 보면은 애들이 난리가 나요. 막 뛰어놀고 거기가 놀이터가 돼버려요. 그래서 뭐 휴게 공간이라고 저희가 그때 만들어놨던 대구미술관이나 아니면은 다른 데들도 저는 휴게 공간으로 만들었는데 거기가 그냥 놀이터가 돼버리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약간 아이들 좋아하고, 그래서 저기 세종시의 한글 놀이터, 미로 놀이터도 거기도 아이들 놀이터를 만든 적도 있었고, 특히나 이런 조명이나 이런 거 받으면은 그 약간 재활용 자재 활용한 힙한 분위기를 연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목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냥 설치물이지 조형물이지 이렇게 보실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하지 않고 얘가 건물이라고 건물을 또 다르지 않다고 보거든요. 얘기하셨듯이 이런 metabolism의 공동주택 같은 거라든지 결국은 건물, 건축물도 다 그런 모듈의 조합이잖아요. 그런 모듈들이 어떻게 엮이고 어떻게 구성이 되고 걔네가 모여서 어떠한 형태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팔레트 작업할 때 이게 무슨 이쁜 조형물 작업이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이거는 결국은 여기서 한 게 건물로 가도 그대로 응용이 되거든요. 그 레고도 마찬가지고 그 레고의 장난감적인 그 작업도 그 작업이 이제 팔레트 작업하고도 그대로 이어지고요. 이 팔레트 작업이 실제 무슨 큰 대규모 건물 그런 모듈로 구성되는 대규모 건물 작업으로 그대로 디자인적인 그 원칙은 그런 스터디 과정은 그대로 이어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영상 속 내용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요즘 건축 2.0을 꼭 읽어보세요.